네, 여러분은 채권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진행자 이지혜 기자이고요. 사실 오늘 새벽은 채권 전문가분들이 너무나 바쁜 그런 날이었고 아마 채권 투자자분들도 잠에서 일어나서 새벽부터 봤을 그 재료가 6월 FOMC 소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공동락 대신증권 부장님과 함께 6월 FOMC를 전격 분석하고 그에 맞는 투자 전략을 여러분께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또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 우선 인사드릴게요. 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반갑습니다. 부장님께서 오늘 새벽에 2시에 기상을 하셨다고 이 이슈 때문에 왜 이렇게 그 연준 위원들 그 FOMC는 새벽에 발표가 돼서 부장님을 이렇게 밤잠 못 자게 하고 이러는 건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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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게 말입니다.
예.
제가 들리는 소문에는요, 파월 의장이 잠이 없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기자회견 시간을 새벽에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잠이 없대요? 예. 잠이 없는 파월 연준 의장님의 왜 그 탓인지 몰라도 어쨌든 새벽에 항상 우리는 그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거고 그랬더니 딱 펼쳐봤더니 어쨌든 FOMC 그 6월 결과는 시장의 예상대로 동결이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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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작년 3월 달부터죠. 1년 넘게, 정확하게는 12개월, 13개월, 아니, 아니죠. 15개월 정도 금리 인상 사이클을 진행을 하다가 뭔가는 변화가 없으니까 저도 좀 허전하기도 하더라고요.
15개월. 예. 예.
일단은 금리를 동결했다라는 데 상당히 의의를 둬야 될 것 같고,
아, 동결이라는 자체의 의미를 두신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상당히 의미를 좀 둬야 될 것 같고, 그런데도 좀 여지는 남겼습니다.
네.
추후에 인상을 재개할 수 있다. 여전히 물가가 불안하다. 물가를 상당히 물가 안정을 위해서 통화정책이라는 정책 방향을 좀 올인을 해야 되겠다. 이런 메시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간의 메시지와 비교해보면 메시지 자체는 큰 차이는 없었지만 단언코 금리 인상 자체가 중단됐다.
네.
일단은 동결됐다라는 데 상당히 방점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준금리 현행 5.0에서 5.2%까지 그 밴드를 좀 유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15개월 만에 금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오르다가 동결 기조를 보인 그런 좀 의미 있는 그런 6월 FOMC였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이제 성명서 내용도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이 성명서 때문에 좀 시장이 좀 들썩들썩이는 요소들이 좀 있었거든요.
사실 저도 흥분을 했었죠.
6월은 네, <laughs> 그랬죠.
예, 했었는데 사실 요번 성명서 같은 경우는 워딩이 그렇게 달라진 건 없고요.
네.
제가 보통 이제 성명서가 나오면 저희의 영업 비밀을 합니다만, 예, statement를 이제 요번 달 걸 뽑고요.
네. 영업 비밀 이런 거 좋습니다. 예. 네.
지난달 거를 이제 미리 뽑아 놓죠.
예.
그래서 이제 그 형광등에 비춰봅니다. 이렇게.
<laughs> 뭐가 달라졌는지.
예, 두 개를 비춰봐서 제가 아직도 영어가 익숙치 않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그러면 이제 줄이 좀 벗어나거나 하면 거기 이제 킵을 해놨다가 표시를 할 수 있는데 이번에 보니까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예. 네. 달라진 것만 요렇게, 예. 네. 네. 네.
크게 봤을 때 비춰봐도 특별히 줄이 그냥 유지가 되고 큰 차이는 없었기 때문에 성명서 문구상에는 큰 변화가 없었다.
네.
오히려 이제 지난달 성명서 문구에는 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흥분하긴 했었는데 이번에는 적어도 성명서 문구 자체에서는 그렇게 눈에 띌 만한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네. 네. 참 아이디어 맨이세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렇게 좀 뽑아두고 이렇게 보면은 달라진 부분을 좀 체크할 수 있다.
예, 예. 예.
요거는 좀 직접 좀 해봐야겠네요, 저도.
그렇죠, 그렇죠. 예. 요즘 핸드폰에도 이제 후레쉬 기능이 있으니까 비춰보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점도표 이번에 이제 공개가 됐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말씀해 주셨다시피 어쨌든 금리를 동결했다는 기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점도표 같은 경우에는 향후 어떻게 될까를 전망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는 어떻게 좀 달라졌을까요?
일단 3개월마다 한 번씩 공개되는 점도표에서 지난 3월달 버전, 그러니까 가장 이전에 가장 최신 버전이 3월달 버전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적정하게 제시됐던 올해 금리의 상한을 대략 5.15 정도로 중위값으로 제시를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금리 상한으로 환산을 해보면 5.25지 않습니까? 5.25였기 때문에 사실은 중위값 그 상한에 부합하는 점도표에 부합하는 금리 인상이 이미 이루어진 상황이었고요.
예.
근데 이번에는 그 부분을 상향을 했습니다. 상향을 했는데 시장에서는 한 번 정도 더 할지를 시사를 할지 얼마나 더 할지에 대해서 상황을 해보는데 저는 일단은 워낙 이제 그간의 멘트라든지 물가 여건들의 판단을 혹시하게 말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상향될 거는 봤었는데 두 번 정도 상향되는 것까지는 생각을 잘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네. 그러면 확실히 좀 매파적인 거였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대략 5.15 정도에서 거의 다 25bp 정도 더해지는 5.3대 정도의 점도표 수를 예상을 했었는데 이번 5.6이니까 이번에 금리 상한만 놓고 보면 3월 달치는 5.25, 이번 거는 5.75 정도를 시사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 인상을 두 번 정도 추가적으로 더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셔서 그 헤드라인만 보게 된다라고 하면 점도표상으로 상당히 호키시한 입장을 피력을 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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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준금리 동결 기조를 보였지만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매파적인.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기사에서 보면 지킬 앤 하이드 연준이었다 이런 표현도 나오더라고요.
다음에 써먹어야 되겠다.
네, 괜찮죠.
오, 예, 예, 예.
그런 것도 제가 봤었고, 그러니까 지금 최종 금리 예상치가 5.1에서 5.6%로 0.5%포인트 좀, 예, 올라간 거니까 이거는 네, 가능성을 시사한 거니까 이거는 좀 매파적인 거였다.
예, 예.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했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좀 보여주는 거고, 한 가지 이거는 상식으로 그 점도표 같은 경우에는 3개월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거 맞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분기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되고요.
네. 네. 네.
매 분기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러니까 마지막 그 FOMC에서 점도표하고 경제 전망에 대한 프로젝션 테이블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저희 그 채권부인은 사실 채권을 공부하고 싶으신 체린이 분들도 보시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좀 용어를 말씀드리면 이 최종 금리는 터미널 레이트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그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터미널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역 옆에 터미널 있죠. 예, 그 터미널 마지막 종착역 얘기하는 부분들인데요.
네.
금리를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까지 올릴지에 대해서 일종의 연준 위원들께서 이제 full 이제 capa를 한번 표시를 하는 거죠. 우리는 최종적으로 이번 금리 인상 사이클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 올릴 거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이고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금리를 올리는 국면이었으니까 금리 인상의 터미널 레이트는 이제 올리는 국면에서 상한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공부장님께서 연내 한 두 차례 정도 기준금리가 인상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시사한다.
예.
그렇다면은 9월일까요? 아니면 조금 빠른 다음 달 7월일까요? 어떻게 이거를 좀 봐야 될까요?
일단은 횟수에 대한 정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반응이 뭐 저뿐만 아니라 상당수 애널리스트들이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일단은 두 번 정도, 25p 단위로는 두 번 정도 더 한다고 시사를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OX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일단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기본적으로는 두 번을 풀로 하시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제 생각이고요.
네, 연내 마지막 남은 기간 중에 한 번 정도는 추가 인상이 되겠죠.
예. 예. 예.
요런 입장이신 거죠?
예.
예.
터미널 레이트를 이제 5.75로 제시를 하셨는데 5.75까지 갔다가는 만만치 않은 폭풍이 있을 것 같아서 두 번 한다고 시사를 했으니 한 번 정도 더 하실 것 같긴 한데 두 번을 충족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나 확률에 대해서는 저는 일단 그렇게 높게 보고 있지는 않고요.
네. 예. 네.
저는 그래서 연준의 터미널 레이트 시사는 5.75지만 제가 바라보는 터미널 레이트는 아마 5.5 정도, 한 번 정도 금리를 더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 이번 금리 인상 사이클의 정말 마지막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5. 네. 네.
예, 그 다음에 금리 인상에 대한 시점일 것 같긴 한데요. 일단은 통화당국의 기본적인 스탠스라든지 정책 행보라고 하는 부분들이 항상 뭐 금리를 올릴 때나 내릴 때나 방향성은 일치를 합니다.
예.
내릴 수 있을 때 내린다, 올릴 수 있을 때 올린다라는 메시지가 크거든요. 그 얘기인즉슨 뭐냐 하면 항상 이제 통화정책 회의라고 하는 게 한 6주차 정도의 시차를 두고 이제 금리 결정을 하다 보니까 막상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못하고 다음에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걸 구현시킬 수 있는 상황들 자체가 또 6주라고 하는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구현되긴 쉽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예.
일단은 뭐 저 같은 사람이 일단 한 번 정도는 더 할 거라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게 됐다고 한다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 중앙 입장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시장의 전망이 그러하다고 한다 그러면 우리는 빨리 올릴 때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굳이 선택을 하라 그러면 다음번 FOMC 정도에서 금리를 인상을 하는 게 전략적인 방안에서는 좀 타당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네. 그러면 최근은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안 거는 2회 추가 금리 인상이지만 공부장님께서는 1회 정도 예상되고 다음번 fomc 때 왠지 조금 열려 있을 때 빗장이 좀 풀려 있을 때 한 번 정도 추가적으로 인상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이 되더라도 이런 입장을 들어보면 어쨌든 긴축을 마무리하기 위한 일종의 뭐랄까요? 출구 전략.
진짜. 예.
예, 요렇게 좀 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저도 그 생각에 동의를 하고 있고요. 특히나 제가 이제 서두에 요번에 금리를 동결했던 목적이 중요하다, 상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네.
사실 이제 금리 인상을 앞으로도 몇 번 더 한다라고 까지면 물 들어왔을 때 노져라라고 하는 것처럼 뭐 만약에 금리를 올리라고 하는 강한 메시지가 더 있다라고 했을 때 요번에 올렸겠죠.
노저는 거. 네, 네. 네.
그런데 요번을 어쨌거나 스킵을 하고 추후의 상황을 지켜보자라는 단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전제 조건의 유지가 있었다라고 보게 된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는 금리 인상을 마무리하고 싶은 욕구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특히나 이번에 금리를 동결했던 목적을 추정을 해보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공격적으로 올려놨는데 금리를 올리는 과정에서도 꽤 경제적으로나 금융시장에 미치는 부정적인 충격이 만만치는 않거든요.
그렇죠. 예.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연준이 어느 정도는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되겠지 않겠냐라는 메시지를 저는 줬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러면 그런 과정들이라든지 그런 고민을 했다라는 그 자체가 벌써 금리 인상 사이클의 마무리 내지는 출구 전략을 좀 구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좋은 분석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포즈를 한 이유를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그 물가 안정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아직도 연준은 이거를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네네. 그렇죠.
근데 최근 가까이 나온 두 가지 지표가 있는데 그걸 보면은 물가가 조금 잡히는 게 아니냐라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었어요.
예. 예.
cpi, ppi 요걸 좀 결과 좀 공개해 주시죠. 예.
일단 뭐 CPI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CPI만 먼저 그것만 말씀 좀 드리면요.
네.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거의 뭐 최근에 물가 데이터들 중에 예상보다 낮게 나왔던 게 이제 거의 없었는데 거의 처음으로 이제 물가 상승 국면에서 나타난 데이터라서 상당히 시장이 고무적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고요.
네.
수치 자체도 보면 지난달 수치가 4.9여서 이번에 4.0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수치 폭도 상당히 큽니다.
네.
근데 좀 세부적인 내용을 뜯어보면 휘발유라든지 유가 쪽의 가격이 꽤 강하게 반영이 되면서 지표가 많이 좀 떨어졌는데 이런 변동성이 큰 항목들을 제외하면 좀 논란이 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원자재라든지 뭐 석유라든지 이런 부분들, 특히나 음식료품 같은 이런 것들 제외하고 나서 이제 코어 물가만 생각을 해보면 코어 물가 자체는 여전히 높은 수를 유지를 하고 있고 잘 떨어지는 징후가 잘 안 나타나고 있어서요.
네네.
물가 지표를 보는 뭐 두 가지 시각을 보면 기본적으로 헤드라인 자체가 떨어졌으니까 환영할 만한 일이다 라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앞으로 이런 그 떨어지거나 안정적인 국면들이 더 있을 거라고 기대하기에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는 부분들, 아마 그러다 보니 이번 그 FOMC에서도 보면 연준에서도 물가에 대해서 방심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것도 보면 그런 계제에서 평가를 하고 전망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5월 cpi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최근 2년 새 가장 낮은 상승률을 보여서 시장이 이거에 반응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근원적인 그런 지표를 보면 아직도 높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연준은 계속적으로 물가 안정을 위해서 힘쓸 거다, 예, 고집할 거다 이렇게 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ppi 같은 경우에도 한 달 만에 다시 하락세로 전환됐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6월 FOMC는 분명히 매파적인 통화 정책이었다라고 좀 분석을 해주셨고 기준금리 인하 기대, 근데 기준금리 기대를 좀 시장에서는 원했잖아요. 근데 그것까지는 아직 섣부른가요? 어떻게 보십니까?
인하 기대요.
네네. 인하되는 거. 그러니까 동결까지는 추가 한 차례 인상과 동결은 어느 정도 예상이 돼도 인하는 어떻게 보세요?
인하에 예, 예. 인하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선을 그으시더라고요.
네. 네.
특히나 아마 이제 이번 그 FOMC는 거꾸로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 금융통화위원회를 아마 연준에서 보신 것 같아요.
<laughs> 모니터를 각국마다 쭉 할 수도 있겠네요.
기준금리 파월 의장이 한국말도 잘한다는 썰이 있습니다.
예, 예. 정말요?
예, 그래서 이제 한국 그 금통위 보고 멘트를 하셨다라는 썰이 있긴 한데, 예, 예,
오, 예, 예, 예. 야, 저희 채권V 잘 돼서 유튜브로 파월 연준 의장이 채권V를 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뇌피셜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우리 금통위에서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를 강하게 좀 이제 제어하는 멘트가 사실 5월달 금통위 때 있었는데요.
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멘트나 정황을 그대로 이제 파월 의장도 답습을 했고요. 기준금리 인하는 지금 시점에서는 섣부른 것 같다라고 하고 좀 적절하지 않다.
네.
그리고 구체적인 그 위원들의 그 view까지도 말씀을 하셨어요. 적어도 우리끼리 얘기를 해보니까 적어도 올해 중에 금리 내리자는 위원들은 한 분도 없었다. 딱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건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지난번 우리나라 금통위 오버랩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큰데 이런 쪽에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시장의 일부 인하 기대감들이 여전히 남아 있을 겁니다.
없었군요. 예.
남아있긴 할 텐데 그런 인하 기대감들이 당장 구현되기에는 워낙 이제 인하에 대해서는 너무 철두철미하게 발을 이제 설치를 하셨기 때문에 그 기대가 좀 구현되려고 하면 당분간 좀 시차가 좀 필요하지 않겠냐고 보고 있고요.
네.
적어도 이제 파월 의장의 멘트라든지 연준의 입장만 빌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연내 기준금리 인하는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미국 국채 금리의 흐름은 어떻게 좀 변했습니까?
예, 일단은 어제자 금리는 그렇게 만기별로 큰 차이를 보이면서 드러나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뭐 지표물인 10년물 금리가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를 했기 때문에 시장도 나름대로는 당장 동결할 거고 동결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추후에 인상 가능성을 완전히 닫을 수는 없다라는 인식들을 사전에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hawkish한 멘트이긴 합니다만, hawkish한 그 점도표 내용이긴 합니다만 시장의 선반영이라는 측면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시장 금리의 반응은 그렇게 뭐 큰 변화 보이진 않았는데요.
네. 네.
아마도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준금리 인상 사이클이 이제 조만간 종료되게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서서히 이제 pricing을 하고 있을 것 같고요.
네.
당장에는 이렇게 금리를 올려놨을 때 미칠 수 있는 부작용이라든지 특히나 하반기 때 연준의 그 경제 전망만 추정, 그걸 기준으로만 설정을 해보면 올해 이제 미국의 GDP 성장률이 1% 정도로 추정을 연준이 하고 계시는데 상반기 때 수치가 좋았던 걸 감안해 보면 하반기 때는 1%가 나오려고 하면 하반기 때 어느 정도 마이너스 성장이 좀 불가피해 보이거든요.
네.
경기는 이제 상반기가 좋았고 하반기 때는 그보다 낮을 수 있는 가능성들을 시사를 하고 있다라고 보게 된다고 하면 시장 금리는 통화 정책에 대한 반응, 거기에 맞춰서 또 경기에 대한 반응도 동시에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한 번 더 올리게 됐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부담은 있긴 하겠지만 그러면 결국 그걸로 인해서 경기가 더 둔화된다라는 스토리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상고하죠. 예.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금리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들이 동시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인해서 시장 금리가 그렇게 큰 변화는 보이지 않았다라고 보는데 아마 좀 길게 보게 된다라고 하면 점점 경기 쪽의 시그널들이 더 강해지지 않겠냐라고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 전망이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어쨌든 지금 한 1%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하반기는 마이너스까지.
예, 연준의 추정치로만 환산을 해보면 하반기 때는 마이너스 성장을 어느 정도 전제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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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은 금리를 정말 추가적으로 확 올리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이 확실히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최근에 저는 이제 호주 중앙은행도 그랬고 또 캐나다 중앙은행도 그랬고 깜짝 금리를 인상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것도 굉장히 시사하는 게 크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거는?
예, 갑자기 코알라국하고 단풍국에서 금리를 이제 올리시는 바람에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네. 네. 네네.
코알라가 좀 깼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laughs> 네네.
어, 아, 예, 예,
항상 유머러스해서 저희 잔잔한 이 콘텐츠에 유머로 이렇게 깨를 쳐주시니까 소금도 쳐주시고 아주 좋습니다.
예.
예. <laughs>
저 코알라 해시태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넣어주세요. <laughs> 네, 네, 네.
단풍도 넣어주시고요.
아, 좋다, 좋다. 예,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글로벌 통화당국들의 큰 트렌드들을 이제 여러 나라들이 형성을 했었죠.
네.
저도 같이 이제 많이 비교를 하는 나라들입니다.
네.
캐나다도 반영을 같이 많이 하고 있고, 호주도 제가 항상 통화당국들의 정책적인 스탠스라든지 기준금리를 이제 전망을 하거나 모니터링 할 때 포함을 시키는 나라인데, 이 나라들이 나름대로는 기준금리 동결에 대한 분위기를 꽤 환기를 해놨다가 급브레이크를 밟고 금리 인상으로 선회를 했죠.
네.
선회를 해서 사실상 무슨 큰 이벤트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랬는데 해당하는 나라들의 그 물가 여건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나름대로는 이분들의 고민들을 좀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 결국 물가가 관건이었군요.
그렇죠, 그렇죠.
의사결정에 있어서.
예. 그래서 물가 지표를 보니까 캐나다 같은 경우는 4%대 레벨로 낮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4%니까 꽤 높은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호주 같은 경우도 보면 6%대 물가 수준이었기 때문에 금리 동결을 계속해서 해서 물가에 대한 워닝이라든지 통화당국이 인플레이션을 견제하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철회를 이제 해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적잖게 시장에서 혼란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동결 기조를 깨고 깜짝 금리 인상을 단행을 했는데, 사실은 그간에 있었던 통화당국의 일반적인 행보와 비교를 해보면 좀 의외의 행보긴 하죠. 보통 이제 금리를 결정을 하고 금리를 인상을 하면 쭉 올렸다가 한번 스탑을 하면 그 다음에는 꽤 오랫동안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일반론이었다고 하면, 예, 추세니까요.
그게 이제 추세니까요. 이제 추세를 깬 거잖아요. 네.
추세를 깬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고요.
예, 예.
일부에서는 그래서 아마 연준도 이렇게 금리 인상을 재개하고 이런 나라들도 금리 인상을 재개한다라고 하니 또 우리나라도 어떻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래서 결국은 이제 펀더멘탈을 보자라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네.
여기서 펀더멘탈은 역시나 물가 지표이긴 할 텐데, 우리나라 물가 여건들, 호주나 캐나다의 물가 여건, 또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미국의 물가 여건들은 좀 상이하다라고 평가가 가능해 보이고요.
네.
그런 측면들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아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작년도에는 각 나라별로 물가가 상당히 심각한 이슈였고 거의 모든 나라들이 일괄적으로 물가에 대한 워닝을 해야 되는 이런 시기였고, 더군다나 그런 과정에서 연준이 강하게 깃발을 꽂으면서 금리를 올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도 따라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라고 한다 그러면 올해는 그때와 비교를 해보면 연준도 어쨌거나 출구 전략에 대한 모색을 적잖게 고민을 하고 있는 시기고, 물가 여건들에 맞춰서 통화당국의 행보가 정해지게 된다라고 하면 각자 상황에 맞는 통화정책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작년보다 오히려 좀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뭐 단순하게 호주가 올렸으니 캐나다가 금리 인상을 재개를 했으니 우리나라도 따라 올려야 된다라는 논리들보다는 올해는 우리나라 물가 여건들에 부합하는 통화정책, 각자 물가 여건들에 상응하는 통화정책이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 물가 여건들은 일단은 3% 초입까지 낮아져 있고 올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2%대 진입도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물가를 비교해 봤을 때 굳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이 금리를 올렸다 그래서 같이 금리를 올릴 여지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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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중요한 분석이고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에 따라서 글로벌 각국은 금리 결정 각계전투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좀 받아들여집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네. 부장님 최근에 이 기사를 봤습니다. 현금의 덫에서 빠져나와서 채권을 사라라고 누가 권고를 했는데요.
아, 예.
이게 JP모건의 밥 미셸 글로벌 최고 투자 책임자의 말이라고 하는데 영향력 있는 인물인가요? 이 권고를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되나요? 이게 좀 궁금했거든요.
예, 일단 멘트 자체가 상당히 좀 저도 꽂히는 내용이고요.
예. 그렇죠.
근데 저는 일단 현금의 덫에 한번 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 돈 좀 이렇게 덫에 걸려가지고 꼼짝달싹 못하는 상황이 한번 만들어지면 좋겠는데, 예, 예, 예.
현금의 덫에 걸려봤습니다. 네, 아유, 그러니까요. 현금 부자도 최고일 수 있지만 채권에 투자를 해야지 더 이게 복리, 예, 효과도 있으니까. 네.
뭐가 있어야 투자를 하죠.
네.
<laughs> 예.
<laughs> 시드머니. 김영호 대표님이 시드머니 만드는 걸 채권은 투자를 해서 시드머니 만들라고 얘기는 했는데 갑자기 또 그 생각이 떠오릅니다.
예.
예.
갑자기 서글퍼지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당연하게 하실 수 있는 멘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은 워낙 금리에 대한 변동성이 컸던 상황들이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주식은 기본적으로 항상 위험에 대한 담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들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현금으로 갖고 있으면서 금융시장의 변화라든지 상황 변화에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을 하겠다라는 자금들이 이제 현금에 덜린 자금이, 현금의 덫에 걸린 자금인 것 같긴 한데요.
네.
아마 지금 상태에서 보게 된다라고 하면 굳이 현금의 덫에 저는 있을 필요는 없다는 판단드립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통화당국이 이제 금리에 대한 방향성 자체를 시사를 했고요. 특히나 이번에 점도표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다들 이번에 주목하는 부분들의 점도표가 2023년을 주목을 많이 하십니다.
네.
왜냐하면 올려놨으니까 그런 부분들인데 이번 점도표는 23년만 나온 게 아니라 24년, 25년도 같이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연준의 중위값을 기준으로 해서 금리에 대한 전망은 올해는 올리지만 내년도 내후년까지 내리는 비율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맥락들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장기적으로 금리가 고점을 찍었다라는 인식들, 기준금리를 어느 정도는 올릴 만큼 올렸다는 인식들이 나왔다고 하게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지금은 채권을 추세적으로 살 수 있는 큰 그림은 나왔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게 보면 덫에 딱 빠져나와서 채권을 좀 긴 안목으로 사게 된다라고 하면 꽤 유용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을 거다라는 이런 멘트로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공동락 부장님을 이렇게 친히 모신 이유가 이제 이 질문에 있습니다. 지금도 약간 좀 힌트를 주셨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 6월 FOMC 결과 우리가 봤잖아요.
네.
채권을 사야 할 때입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지금은 살 때를 좀 준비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유는요? 그리고 뭘 이렇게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좋을지 투자 의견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일단 뭐 두 가지 측면들일 거긴 한데요. 이번에 금리를 동결을 했다라고 하면 연준도 뭔가 금리를 올리는 과정에서 깨림직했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리고 깨림직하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결국 경기 여건일 텐데요.
예.
금리 인상을 스탑을 하고 뭔가 지켜보겠다라고 하는 뜻은 금리 인상을 통해서, 그간의 금리 인상을 통해서 펀더멘탈의 변화가 상당히 부정적으로 바뀔 수 있는 여지가 만들어졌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런 과정들이 있다 보니 추후의 방향성 자체에 대해서는 금리를 이제 더 올릴 만한 여지는 없다. 앞으로 경우에 따라서는 내릴 수 있다는 방향성들을 크게는 시사하신 것 같아요.
예.
다만 이제 지금 시점에서 보게 된다라고 하면 당장 인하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인상 자체를 완전히 close를 시키기에는 물가에 대한 부담이 좀 꺼림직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한 정리라든지 교통정리를 좀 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금리에 대한 정책들을 원래 의도했던 방향대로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주셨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요번에 금리를 한두 번 정도 더 올릴 수 있다는 메시지 자체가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 보게 된다라고 하면 급격하게 금리가 빠지는 부분들에 대한 진정을 시켜주는 일종의 멘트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뭐 가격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 더 올라갈 수 있는 국면들이 있다라고 다들 전제를 하고 있는데 막 올라갈 수 있는 국면들을 좀 진정시켜 줄 수 있는 이벤트가 이번에 금리 인상의 재개 스토리로 만들어졌다라고 보게 된다고 하면 앞으로 한 2년 정도의 시기에, 좀 더 길게 시기를 보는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 짧게는 1년, 길게는 뭐 2년 정도 이상의 시기를 보신 분들 입장에 본다고 하면 지금은 오히려 채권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력적인 채권의 종류는 지금 시점에서 뭔 것 같습니까? 예.
아마 이제 강력하게 금리가 빠질 수 있다, 하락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로 사게 된다라고 하면 역시나 거래 유동성도 괜찮고 가격 변화를 즉각 즉각 반영할 수 있는 국채 같은 채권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국채. 네.
크레딧 쪽 같은 경우는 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크레딧 같은 경우는 경기 위축에 대한 우려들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경기가 위축되게 된다고 하면 크레딧물은 선호를 잘 안 하시더라고요. 왜냐 그러면 기업들의 경기 여건들에 대한 반응이라는 분들이 크레딧 스프레드로 녹아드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크레딧 스프레드가 확 줄어든다거나 이런 상태에는 경기가 위축되는 국면이 잘 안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인 걸 감안해 보면 채권 투자를 하신다고 전제를 해보면 가격 메리트가 있고 가격에 대한 트래킹이 가능한 국채 투자 쪽을 관심 있게 보시는 게 타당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채 중에서도 단기, 중기, 장기 이렇게 있는데 어떤 게 더 나은 건가요?
예예. 아마 전략적인 입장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년이나 뭐 길게 보면 2년이나 그 이상의 시계라고 말씀을 좀 드렸다는 데 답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왜냐 그러면 1년짜리 사버리면 2년 있다가 상황들에 대해서는 만끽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아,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보겠다고 하면 아주 전략적인 입장에서 강력하게 채권에 대한 트레이딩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최소한도 만기를 한 5년 정도 이상의 그 시계를 갖고 움직이는 채권들을 투자를 하게 된다고 하면 꽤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네.
제가 특히 5년을 말씀드리는 계제는 채권 시장의 일종의 활황 내지는 금리가 빠질 수 있는 국면들을 2년 정도 시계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만약에 5년짜리 채권을 사면 2년 정도 지나고 나면 그 채권은 이제 만기가 2년 정도밖에 안 남는 채권이 됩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통상적으로 2년짜리 채권 정도의 영향, 5년짜리 채권이 2년짜리 채권이 되는 거죠.
음.
그때 보면 1년, 1.5년에서 2.5년 정도의 기간에서 그 만기를 보유하고 있는 채권들 같은 경우가 채권 가격 변동성 리스크, 가격이 변했을 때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영역이 되는 겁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너무 긴 채권을 사서 그때도 뭐 만기가 또 한 7, 8년 남았다라고 하면 예, 그게 좀 있는 부분들인데 5년 정도의 시계로 채권을 만약에 사서 2, 3년 정도, 2년 정도의 그 투자 시계를 갖고 가격 상승을 어느 정도 기대하고 사게 된다고 하면 그때쯤 돼서 팔아도 좋고요.
네. 그 기간 리스크가 있는 거는 굉장히 좀 부담스럽죠. 예. 음. 음. 네.
또 반대로 그때쯤 돼서 만기가 1.5년에서 2년 정도 남는 채권이라고 하겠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다른 채권들에 비해서 가격 변화라든지 금리 변화에 대해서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구간대 진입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채권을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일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어. 네. 음. 야, 오늘 공동락 부장님 모시기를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속 시원하게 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공동락 부장님이 이제 대신증권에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또 그 리포트도 발간을 하시는데 그 6월 FOMC 한마디로 이제 열린 결말을 남겨뒀다라는 리포트가 있거든요. 예, 그거 꼭 찾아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예, 예.
투자 전략은 지금 채권을 사야 할 때라고 <laughs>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자, 오늘 대신증권 공동락 부장님과 함께 했고요. 다음번 또 FOMC 열릴 때 저희가 예, 요 극진히 좀 <laughs> 네, 대접은 못하더라도 예, 그런 마음으로 예, 초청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나와주실 거죠? 네, 오늘 너무나 새벽 2시에 일어나셔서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또 저녁까지도 일을 하셔야 될 텐데 예, 체력 관리 또 잘 하시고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 말 좀 하고 싶었습니다.
예. 예, 예.
네, 다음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의 힘이 채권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기존 영상과 추천 영상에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